여러분 안녕하세요. 톡써니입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갤럭시 워치 액티브를 받았습니다. 아이에프씨몰의 S10 체험존에 갔을 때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진짜 예쁜 거예요. 딱 제 스타일인 거죠. 갔다 오자마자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. 구매는 삼성닷컴에서 구매를 했고요. 가격은 이십사만 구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도착을 했어요. <laughs> 에스텐은 아직 도착하지 않았는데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먼저 도착을 한 거죠. 어제 도착을 해서 정말 바로 열어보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이렇게 열어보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. <laughs> 같이 열어보실까요? 상자 안에 이렇게 작은 상자가 들어있어요. 이야, 드디어 <laughs> 드디어 워치가 생겼습니다, 제가. 우와! <laughs> 너무 이뻐. 제가 구매한 색상은 로즈 골드 색상이에요. 화이트랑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. 그래도 저는 그냥 약간 핑크핑크한 게 좋더라고요. 너무 이뻐. 완전. 짜잔. <laughs> 연핑크라고 해야 되나? 그런 핑크예요. 로즈 골드라고 하지만 약간 골드보다도 핑크에 더 가까운 그런 핑크입니다. 짜잔! <laughs> 어때요? <laughs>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요, 현장에서 봤는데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러니까 딱 제가 원하는 사이즈의 디자인이었어요. 이전에 저도 뭐 갤럭시 워치 사고 싶었는데 갤럭시 워치가 사십이 밀리미터, 사십육 밀리미터밖에 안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딱 갤럭시 워치를 딱 차면 제 손목보다 갤럭시 워치의 알이 더 큰 거예요. 디자인도 여태까지 나왔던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. 예전에 기어 시리즈도 그렇고 갤럭시 워치 시리즈들 보면은 약간 베젤링이 바깥에 있었잖아요. 그래서 약간 두툼한 느낌이어서 저한테는 그게 더 이렇게 부피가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제 손목보다 <laughs> 이게 너무 큰 거죠. 그래서 <laughs> 정말 좀 그게 약간 저는 좀 하기 힘든 스타일이었던 건데 지금은 정말 이게 딱 그 베젤링 바깥에 있는 것도 없어지고 해서 진짜 있을 디자인만 딱 있는 그런 간소한 스타일이 된 것 같습니다. 궁금하다. 남자가 찼을 땐 어떨지. 이게 디자인만 간소화된 게 아니라 무게도 정말 가벼워졌어요. 이십오 그램이고요. 배터리는 이백삼십 밀리암페어입니다. 배터리가 조금 줄어들긴 했죠. 근데 S10 시리즈를 같이 연동해서 사용을 하면 에스텐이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이 있잖아요. 그렇게 하면 뭐 보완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이렇게 여분의 줄이 더 들어있네요. 이 손목이, 아! 디스플레이는 일 점 일 인치고요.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예요. 예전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 그 겉에 bezeling이 없어졌죠. 간소화된 디자인이 되었는데 이렇게 또 켜보면 이 내부에 좀 베젤이 조금 두껍긴 해요. 그래서 <laughs> 그 부분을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갤럭시 워치 액티브는 블루투스 버전으로만 나와 있어요. LTE 버전은 없습니다. 그래서 통화가 안 되고요. 대신에 문자는 좀 가능해요. 그래서 음성으로 말했을 때 텍스트로 전환해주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셔도 되고요. 화면 속의 키보드를 눌러서 문자를 전송하시면 됩니다. 갤럭시 워치 액티브잖아요. 그래서 운동에 좀 최적화되어 있더라고요. 스트레스도 측정을 해주고 수면 질도 측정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아예 이제 기기 자체에 내장이 되어 있대요. 그래서 그걸 측정을 해줄 수도 있고, 웬만한 그 기본적인 운동 있잖아요. 달리기, 걷기, 뭐 자전거 타기 그런 것들은 뭐 따로 조정할 필요 없이 <laughs> 따로 조정할 필요 없이 알아서 이렇게 추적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하루 동안 내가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소비했고 어느 정도의 운동을 했나 그런 것들은 정말 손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의 스트레스 상태와 수면의 질 상태 그리고 <laughs> 운동이 어떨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. 갤럭시 워치 액티브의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네, 많이들 그러시죠. 삼성페이가 안 된다는 점이에요. 예, 삼성페이 되는 건 기어 에스 쓰리까지만 나와 있잖아요. 그 이후부터는 빠져 있는데 역시나 이 제품도 엠에스티 모듈이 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삼성페이가 안 되고요. 대신에 엔에프씨를 이용한 결제는 가능한데요. 티머니, 뭐 교통카드 이런 것들 정도는 가능합니다. 안 그래도 제가 올해부터 대중교통을 정말 많이 이용할 것 같거든요. 그때 정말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. 그때 제 두 손이 자유롭지 않을 것 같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정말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은데요. 이 갤럭시 워치 액티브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것의 사용기는 제가 차후에 여러분들께 하나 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갤럭시 워치 액티브 언박싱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. 너무 신나요. <laughs> 제 손이 뭔가 풍부해진 느낌? 손목이. <laughs> 그래서 안 그래도 워치 정말 필요했거든요. 제가 지난번에 오사카 갔을 때도 애플워치 사오지 않아서 약간 조금 아쉬운 마음이 컸었어요. 애플워치까지 사면 돈이 너무 많이 지출이 되기 때문에 <laughs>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하면서 그냥 왔었는데 그게 두고두고 그냥 뭔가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에스 텐 주문하면서 같이 주문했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에스 텐을 샀다고 아직 말씀을 안 드렸어요. 에스 텐을 샀을까요? 에스 텐 이를 샀을까요? 에스 텐 플러스를 샀을까요? 궁금해 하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제품을 받게 되면 다시 언박싱과 함께 어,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갤럭시 워치 액티브를 얼마나 잘 활용하고 있는지 그것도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